야, 너 언제까지 있다 갈 거야?
제가 찍어야지.
아, 야, 이거 너무 흔들리잖아.
이렇게?
어? 아, 뒤진다. 아, 나, 야, 어, 나 무서워.
오빠 있잖아.
야, 니 같이 죽는 거잖아.
안 죽어.
어, 어떻게 흔들리잖아.
안 들려.
아, 흔들리잖아. 아,
안 흔들려.
야, 하지 마. <laughs> 욕할 뻔했어.
흔들리는 것 같아.
어, 어떡해, 진짜 흔들려. 어, 진짜 흔들려. 어, 어, 나 갈래.
아, 어딜 가, 자꾸.
아, 나 집에 갈래.
아, 안 돼, 안 돼.
아, 아, 그만, 빨리. 나 너무 진짜 무서워.
아, 사진만 찍래?
아, 진짜 무섭다.
뭐가 흔들려? 하나도 안 흔들려.
나,
저쪽 옛날에 저기 활공장 저서 이쪽으로 찍었는데 어머니 반대쪽이네.
잘 찍네, 그래도. 뭐야.
어, 어떡해. 흔들리잖아.
홍시 홍시? 홍시가 요 큰 거 있어.
흔들려.
감나무요 여기 밑에 가서.
흔들린다고. 어, 진짜 흔들려, 오빠. 어, 사람들 많아서 그런가 봐.
이거 없는 데로 갈까?
못 있겠다고.
괜찮아.
아, 이렇게 자꾸만 어디서 이렇게? 어?
알았어.
아, 진짜 흔들리잖아, 씨.
<laughs>
아, 어떡해.
이리 쓰자 여보.
봐봐.
이리 와봐 이리 와봐. 엄마 무서워.
어, 야, 야. 야, 진짜, 야,
여기 밑에 봐.
아, 오금이잖아 오금이.
아, 아, 나 너무 무서워.
아.
저 안으로 가자. 저 안으로. 제발.
밑에 봐.
아, 안 봐.
아유,
어, 세상에.
좋아.
야, 어.
와. 단양역 여긴가? 아, 여긴가 보네. 활공장까지 가고 싶은데. 저기요. 아, 여기야. 기상천문대인갑다.
무료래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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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디, 어디, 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
저 지집에 어디 못 가겠네.
왜 옆으로는 안 돼?
손 못 들고 다니는 젊은 년 또.
그런 거야.
쟤 죽을 거면 저 유리한 어떻게 가 그럼?
자, 서봐. 아, 서봐.
내가 거기서 그거 저기 아, 무서워.
뭐 무서워.
아, 아, 아야.
아니 뭐가 무서워.
갈 때도 제주에 가나?